교마수학 미적분 1 도함수의 활용 응용문제 10번입니다. 자, 이렇게 f 미분 x, g 미분 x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졌고요. Hx는 fx 빼기 gx일 때 hx가 아니라 fx는 gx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. 자, 이 식은요, 다시 바꾸면요. Fx 빼기 gx는 0이고요. Fx 빼기 gx는 hx라고 한다고 문제에 여기에 써있죠. 따라서 hx는 0일 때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와 같은 문제예요. 자, 그래서 이제 보면요. Hx는 fx 빼기 gx고요. 따라서 양변 미분하면 f 미분 x 빼기 g 미분 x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이 hx의 증감표를 그려볼게요. 자, 이렇게 h 미분 x, hx 이렇게 되고요. 자, h 미분 x가 0이 되는 때는 언젠가요? F 미분 x와 g 미분 x가 같을 때죠? 그때는 바로 알파, 베타, 감마일 때입니다. 따라서 베타, 감마 이렇게 표를 그릴 수 있겠어요. 0, 0, 0 이렇게 되죠? 자, 그 다음에요. 알파보다 작을 때는요. F 미분 빼기 G 미분이 어떻게 돼요? 지금 선생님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볼게요. F 미분 X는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되고요. G 미분 X는 이렇게 돼요. 빨간색 빼기 파란색 하면은 플러스 나오겠죠? 자, 그 다음에 fx 또 찾아보면 여기 있고요. Gx 찾아보면 여기에 있습니다. 따라서 알파와 베타 사이에서 f 미분 x 빼기 g 미분 x 하면 마이너스 나와요. 그리고 베타와 감마 사이에서는 f 미분 x 이거고요. G 미분 x는 따라 그려보면 이렇게 됩니다. 따라서 f 미분 x 빼기 g 미분 x는요, 플러스가 되고요. 그 다음에 감마보다 클 때, x값이 감마보다 클 때 f 미분 x 여기 있고 g 미분 x 여기에 있습니다. 둘이 빼면 음수 나올 거예요. 따라서 그래프 개형을 그려보면요. 증가했다, 감소했다, 증가했다, 감소했다 이렇게 되고요. 여기가 극대, 여기는 극소, 다시 극대가 됩니다. 그런데 우리 문제에서 준 조건이 뭐냐면요. Hx의 극소값이 0일 때라고 했어요. Hx의 극소값이 0이면 그래프의 개형을 어떻게 그릴 수 있냐면요.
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그 다음에 밑에다 그릴까요? 이렇게 세 가지로 그릴 수 있어요. 그랬을 때 이 hx의 극소값이 0인 걸 이용해서 x축을 그려보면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, 이렇게. 자, hx가 0일 때 실근의 개수는요. 그래프 y는 hx와 x축의 교점의 개수를 찾아주면 되죠. 여기 하나, 둘, 세 개. 하나, 둘, 세 개. 하나, 둘, 세 개. 어떤 경우든지 간에 hx는 0에 실근은 3개가 나오네요. 따라서 정답은 3개가 되겠습니다.